어이야 디야 어기어차 맴돌다 가는 세상. 어기야 디야 어기어차 맴돌다 가는 세상. 어기야 어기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어차 맴돌다 가는 세상. 어기야 디야 어기어차 맴돌다 가는 세상. 어기야 디야 어기어차 맴돌다 가는 세상. 어디로 가는지. 어기야 디야 어기어차 맴돌다 가는 세상. 어기야 디야 어기어차 맴돌다 가는 세상. 무엇을 할까? 살아 무엇해 묻는다면은 가는 세월 잡을 수 없어. 안타까워하는 마음에서 그런 거겠지. 항상 죽음이 옆에 있기 때문에 즐거운 순간을 놓치면 안돼. 싸우고 미워하고 투쟁하는 것은 에너지를 필요로 해. 신경쓰고 더욱 신경이 쓰이는 법이고, 일단 반응을 하면 그 뒤에는 더 따라오는 것이 있네. 그렇게 되면은 내 시간을 빼앗기고 말지. 그런 게 싫다네. 어기야 디야 어기어차 맴돌다 가는 세상. 어기야 디야 어기어차 어기야 디야 어기어차 맴돌다 가는 세상. 어기야 디야 어기어차 맴돌다 가는 세상. 어기야 디야 어기어차 맴돌다 가는 세상. 누구에게 무슨 말을 할까? 그렇게 살다 보면 그런 거지. 살다 보면 그런 거지. 뭘 자꾸 잊느냐고. 어기야 디야 어기어차 맴돌다 가는 세상. 또 보세.